나눔 가족 여러분, 오늘 말씀은 두로왕 후람과의 무역 이야기와 스바 여왕의 방문기입니다. 두로왕 후람과의 해상무역 협력은 솔로몬이 국가 경제력을 확장시키는 데 기여하게 되지요. 솔로몬은 두로와 협력하여서 지중해뿐만 아니라 홍해를 통한 해상무역으로도 본격적으로 진출하게 됩니다. 홍해무역의 거점은 에시온 게벨과 엘롯으로 아카바만의 북쪽에 위치한 항구 도시들입니다. 특히 에시온 게벨은 출애굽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을 쳤던 곳이기도 하지요. 이곳에서 출항한 배들은 홍해를 따라서 아라비아와 아프리카, 인도 방향으로 향하면서 광범한 무역을 수행했습니다. 그러나 이곳은 지리적 변화로 인해서 오늘날 더 이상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빌은 남서아라비아나 아프리카 동부의 항구 도시로 추정되고 이곳은 금의 산지로 알려져 있죠. 솔로몬의 무역선은 그곳에서 금을 포함하여 진귀한 나무와 보석들도 들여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약속하신 지혜와 부귀 영화가 이렇게 성취되어 가는 것이죠. 이 소식이 열방에 알려지자 이방 국가가 이방 국가 간의 교역이 확대되고 이방 나라 스바 여왕이 이스라엘의 지혜를 구하려 솔로몬을 방문하게 됩니다. 스바는 오늘날 후티 반군 소식으로 유명해진 바로 그 예멘 지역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이 지역은 지정학적으로 해상교통로의 중심이기도 하죠. 이곳 역시도 향로와 금, 보석 등의 고급 교역품의 중심지로 유명한 곳이었습니다. 방문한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와 그 성전의 아름다움과 궁정 체계의 질서들을 목격하고 놀라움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게 되죠. 열방이 솔로몬의 지혜를 주목하는 것은 열방이 하나님의 지혜에 주목하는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열방으로 흘러가는 것은 하나님의 복이 열방으로 흐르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부르신 자들의, 부르신 자들을 복의 통로가 되게 하신다는 말씀이 성취되는 또 하나의 모습이죠. 하나님은 자신이 부르신 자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 복이 세상을 향해 흘러가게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 믿고 복을 받는다면 그 복은 나만을 위한 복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받은 복을 더 낮은 곳으로 흘려 보내는 것이 하나님께서 기대하시고 기뻐하실 일입니다. 그때 솔로몬이 에돔왕의 에돔 땅의 바닷가 에시온게벨과 엘롯에 이르렀더니 후람이 그의 신복들에게 부탁하여 배와 바닷길을 아는 종들을 보내매 그들이 솔로몬의 종들과 함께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사백오십 달란트를 얻어 솔로몬 왕에게로 가져왔더라. 두로왕 후람은 솔로몬에게 노련한 항해사들을 보냅니다. 이스라엘은 원래 해상무역에 관한 지식이 없었죠. 그러나 이웃나라와 협력하여서 소위 경제 영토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작은 나라가 먼 나라와 교통하게 됩니다. 그래서 부족한 자원을 극복할 뿐 아니라 먼 나라에 있는 은과 금과 보석들과 같은 것을 들여옴으로써 부를 축적합니다. 오빌에서 들여왔다는 금 사백오십 달란트는 금 십오 톤에 해당하는 엄청난 양입니다. 솔로몬은 오빌에서 금을 들여왔지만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지혜를 구하려 솔로몬을 찾아옵니다. 이스라엘 땅은 은금과 같은 자원이 풍부하지 못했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지혜가 그곳에 있었기 때문이죠. 그 지혜의 소문이 향기처럼 퍼져 나갔습니다. 그리고 열방의 관심을 불러일으킵니다. 스바 여왕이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질문으로 솔로몬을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매우 많은 시종을 거느리고 향품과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솔로몬이 몰라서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더라. 솔로몬의 지혜는 하나님 나라 이스라엘의 위상을 더 높입니다. 그의 명성을 들은 스바 여왕이 지혜에 관한 소문을 확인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스바 여왕은 지혜에 관한 관심을 가진 여왕이니 그도 역시 만만치 않은 사람이었을 것입니다. 그가 지혜에 관한 관심을 가지는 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었죠. 그 지혜를 확인하고 또한 배우기 위해서였습니다. 그 일을 위해 그녀는 향품과 금은 보석들을 가지고 솔로몬을 찾았습니다. 지혜의 대가를 기꺼이 지불할 자세를 가지고 찾아온 것이죠. 그녀는 솔로몬에게 자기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말했습니다. 아마도 자신이 상상할 수 있는 모든 질문을 다 던졌을 것입니다. 자신이 아는 것뿐만 아니라 자신이 모르는 것, 자신이 깨닫지 못한 영역에까지도 모두 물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대답하지 못한 것이 없었다 말씀합니다. 무불통지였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지혜의 경계가 어디까지였는지 궁금케 하는 대목이 아닙니까? 고대 근동 문화에서 지혜에 관하여 서로 질문하는 것은 외교의 한 부분이기도 했습니다. 솔로몬은 국제 무대에서, 국제 외교 무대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지혜의 나라의 왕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스바 여왕이 확인한 것은 자신이 들은 소문을 넘어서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솔로몬의 건축과 그가 만든 행정체계들을 보고서 놀라 자빠질 지경이었습니다. 사절에 나타난 황홀하다라는 표현은 그녀에게 정신이 없어졌다란 말입니다. 그만큼 정신이 없어질 만큼 놀란 것이죠. 놀람의 경이 속에 있던 그녀의 말을 들어봅시다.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해 들은 소문이 진실하도다. 내가 그 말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본즉 당신의 지혜가 크다 한 말이 그 절반도 못되니 당신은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하나님이 당신을 기뻐하시고 그 자리에 올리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왕이 되게 하셨도다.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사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려고 당신을 세워 그들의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스바 여왕은 지혜의 통치 아래 있는 자들이 복되다고 탄성을 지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한다 말하죠. 당신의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사랑하셨다 말합니다. 지혜는 감추어지지 않는 보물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지혜의 화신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입니다. 열방이 솔로몬에게 와서 지혜를 듣는 일은 열방이 그리스도로부터 지혜를 배울 일을 예표하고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은 내게 와서 배우라고 말씀하셨죠. 지혜의 초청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만일 이 초청에 임하지 않는다면 이방 여인의 정죄를 피할 수 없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 가서 들어야 할 지혜는 인생들에게 선택이 아니라 필수사항인 것입니다. 지혜를 찾아 먼 곳에서부터 온 스바 여왕처럼 우리는 지혜의 탐구자들입니다. 그리고 그 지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는 그 지혜는 생명을 살리는 지혜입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 안에서 나타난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지혜를 발견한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스바 여왕은 지혜의 통치 아래 있는 자들이 행복할 것을 생각하며 무한히 부러워하지 않았습니까? 솔로몬을 그렇게 만드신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았습니까? 진정한 지혜를 만난 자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지혜로 얻은 부나 지혜로 얻은 검은 보석과 같은 지혜의 부산물들을 찬양하지 않습니다. 지혜의 근원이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분의 통치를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부러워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지혜를 만났습니까? 그 지혜를 찾았습니까? 그 지혜를 만나고 발견하고 찾은 자로서 나는 오늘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감사합니다.